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 세상에 이렇게 인간으로 났으면 정말 어머니의 자궁을 통해서 저승과 이승을 통과하여 우리가 이승에 나지 않았습니까? 자궁을 통하여 엄청난 기운을 받고 태어난 것입니다. 한낱 미물로 태어난 것도 아니요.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인간 세상에 나면 나는 아무리 어떠한 집안에 어떠한 가정에 어떠한 후손으로 나더라도 내가 하고 가야 될 몫이 있어요. 어, 신에서는 우리 모든 생명체에는 명을 이렇게 준 것이 있어요. 첫째, 어떤 명령을 때렸느냐. 어, 인간 세상에 가거들랑 씨를 퍼뜨려라 하고 일단 명령을 주었습니다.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 어디 강이나 바다로 들어간 물고기들도 많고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생명체들도 모두 다 씨를 이렇게 뿌립니다. 그러면서 우리 육지에는 우리 인간만 있는 것은 아니죠. 많은 동물들도 있고 나무도 있고 식물도 있고 꽃도 있습니다. 근데 신에서 명령을 때린 것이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씨를 퍼뜨립니다. 종족 번식을 하고 있죠. 그것이 신에서 우리 만물의 모든 생명체한테 내렸던 사명이고 명령입니다. 근데 이제 하물며 우리 인간들은 이 모든 것을 다 거느릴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없앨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고 가꿀 수도 있고, 그죠? 바다에 있는 물고기도 내가 낚아올 수도 있고 나무도 벌목도 할 수도 있고 뭐 잡을 수도 있고 가둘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우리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다 이랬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신과의 모습과 같다 그럽니다. 모습은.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가 하물며 이렇게 인간으로 이렇게 주셨는데 어마어마한 공덕과 감사의 은혜로 인간으로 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엄청난 공덕과 감사함으로 태어났는데 단명하시는 분이 있다 이 말이에요. 참 얼마나 비운합니까? 한번 태어나기도 굉장히 참 몇억 강년에 우리가 몇억 급의 정말 어, 윤회와 어떤 공덕이 있어야 인간으로 날 수 있다 그러는데 인간으로 나서 단명한다 그러면은 얼마나 비운한 것인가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것도 어쩔 수가 없죠. 그죠? 이 많은 이 공간과 시간과의 중에서 누가 죽고 싶어 죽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조상의 업장과 또한 그 사람의 전생의 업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참 정말 어느 한 가정의 자손으로 났는데 무탈하게 자라고 그 다음에 남들과 잘 섞여서 또 유년기와 소년기와 청년기를 보내고 어, 그런가 하면 또 일년주 대사에 혼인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장년기를 보내서 그냥 무탈하게 해서 우리가 호상이다 하고 죽으면 우리가 인간으로 낳는 것을 모두 다 하고 가시는 거겠죠. 근데 무탈하게 자라다가 정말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았는데 단명하는 그런 자손이 있다. 그런 가정은 조상의 업장이 심합니다. 어, 빌고 살아야 된다, 가리고 살아야 된다, 지키고 살아야 되는 집에 칠성의 줄이 센 집에 어쩐지 살기가 좋아져서 집이 넉넉해져서 어느덧 빌고 사는 것을 몰라버리는 거예요. 가리고 지킬 것이 뭐가 있나? 돈만 있으면 되지. 어? 어흠 하고 살면 되지. 내가 내다 하고 살면 되지. 무엇을 가리고 지키느냐. 그만 해버렸다 이 말입니다. 윗대에 빌고 닦아서 이만큼 살게 된 것을 몰랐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특히나 남자들은 돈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여자보다도 더 활량기를 많이 부리죠. 여자를 좋아하고 돈 쓰는 것을 좋아하고 술을 먹고 노름도 하고, 그죠? 잡기를 즐깁니다. 그러다 보면은 더 많은 부정이 옵니다. 그러면서 가리고 지키고 하는 것을 더 싫어합니다. 왜? 가리고 지키고 하면은 그런 것을 못하게 되니까요. 그런가 하면 또 그러한 가정에 남편이 그러하면은 부인 또한 마음이 심란해지고 고통스러워지고 힘들어지니 또 밖으로 나가겠죠. 그러면 또 부정한 짓이 되었던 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집안에 우환이 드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 죄도 없는 어떤 그 집의 어떤 자손부리가 어쩐지 그 칠성의 줄에 가리고 지키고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집인데 아무도 그런 것을 몰라요. 조상의 업장이 심하여 그만 이제는 현세에 살고 있는 어머니 아버지가 전혀 그냥 돈 있는 것이 최고다. 내가 명예와 권력 있는 것이 최고다. 이것이 내 목숨이고 나의 모든 것인 것 같다. 이래 버리는 순간 어느덧 우리가 선과 악은 항상 극과 극을 가지고 있거든요. 내가 최고다, 내가 멋지다, 내가 돈이 최고다 하는 순간에 가장 나쁜 것이 같이 따라와 버립니다. 그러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쳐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음에 감사한 것과 내가 존경심과 신에 대한 어떤 우리가 불복하는 마음, 빌고 닦는 마음, 그 다음에 가리고 지키는 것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나한테 가장 소중한 것을 건드리질 않습니다. 우리가 너무 자만을 할 때, 특히나 돈을 통해서 너무 자만을 할 때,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 난 내가 최고다. 돈을 가지고 못할 게 뭐가 있냐 말이야. 사랑도 살 수 있을 것 같고, 어? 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난 다 누릴 수 있을 것 같아. 돈이 최고다. 그런 자만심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져 버렸어요. 왜? 인간이 최고다 생각해 버렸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절대로 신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어느덧 어, 그 부정을 타고 가장 소중한 것을 치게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단명하는 집에는 재물의 부정이 들었든지 인간의 부정이 들었든지 어떤 경우에는 개부정이 들었든지 동물 부정 말이죠. 아니면은 삼신의 부정을 탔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갑작스런 죽음이 온다든가, 어떤 데는 어젯밤에 멀쩡하게 잠이 들었는데 자고 일어나니 잠결에 죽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근데 나이 많으신 분이 죽으면 괜찮죠. 근데 아직 아직 한참 활동해야 되는 사람이 자는 잠결에 죽어버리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제 이렇습니다. 그래도 빌고 닦은 공덕을 그래도 옆에 누구 한 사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떻게 하는 게 있으면은 그 집에 그나마 재물로서 때울 수가 있어요. 돈이 많아서 어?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금전이 나가버립니다. 그러면서 이 금전이 나갈 때는 절대 그냥 안 나가요. 왜? 금전은 에너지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금전을 그냥 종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금전을 가지고 아닌 게 아니라 인간 세상에 지금 많은 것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할 수가 있는데 에너지체입니다. 옛날에는 물물 교환을 했었어요. 근데 이 돈이 가지고 있던 돈이 그냥 뭐 몇천 원, 몇만 원 나갈 때는 괜찮은데 내가 막 감당도 못할 만큼 돈이 많이 나갈 때 말이에요. 절대 그냥 안 납니다. 안 나갑니다. 돈에 발이 달렸다, 어? 돈에 손이 달렸다, 돈에 귀가 있다, 이런 소리와 같이 돈이 한꺼번에 막 나갈 때는요, 돈이 또한 칼을 찼다, 망치를 들었다, 도끼를 찼다, 이런 표현도 됩니다. 그래서 돈이 막 한꺼번에 나갈 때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그 가정을 또한 풍지박산이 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그 가정에 어떠한 사람의 명을 떼우기도 합니다. 엄청난 고통을 또한 주죠. 그래서 금전이 나가고 재물이 나가고 어 그러는데 또한 어떤 경우에는 어, 남자들이 너무 단명하는 사주에 있을 때 어떠한 기운에 있어서 활량을 막 부린단 말이에요. 근데 활량을 부리면서도 정도가 너무나 심해요. 어떤 남자분이 아버지가 되었고 그러면 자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의 우리 아버지, 부모는 자식을 두려워하고 자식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자식한테 내가 어떤 대우를 받을까? 부인한테는 내가 어떤 대우를 받을까? 이런 거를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지 않나요? 내가 현재의 어떤 상황을 생각 안 하고 일을 저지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정말 금수만도 못한, 동물보다 못한 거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런 거 저런 거 전혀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동물도 아니요 금수도만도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집에 여자를 데리고 와서 그 부인과 한 방에 자고, 어떤 경우에 자식이 너무 놀래가지고 아버지 어떻게 자식, 아버지가 자식을 두드려 패고, 그러니까 이거 완전 귀신에 씌어가지고요. 아무것도 눈에 막 안 보이는 거야. 정말 그런 경우에 죽음이 목 앞에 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 명을 때우기 위해서 막 이상한 짓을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참 명때미를 또한 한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을 보고 자식을 보고 시집도 보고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집을 확 가방 싸들고 나가버렸고 나중에 식구들이 찾으러 갔는데도 전혀 부끄러운 것도 몰라요. 남사스러운 것도 몰라요. 그 옆에 자기 애인이 있는데 시집 식구들이 찾아왔어. 부끄러운 것도 몰라요. 남사스러운 것도 몰라요. 자식이 찾아왔어. 전혀 창피한 줄을 몰라요. 왜? 귀신이 덮으셔버렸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단명사주에 막 그러면서 나중에는 엄청나게 또, 또한 뉘우치는 어떤 그런 순간이 오는데, 그런 경우에 또한 고비를 잘 넘기셔야 돼요. 내가 어떤 그 뭐가 씌워 있을 때는 뭐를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 어떤 것이 또한 계속 씌어 있지는 않거든요. 정상적으로 또 되었다가 또, 또 나빴다가 좋았다가 막 이런단 말입니다. 근데 단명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것이 씌었다가 다시 벗겨질 때는 자살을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어떤 행동이 자기가 자기를 용납 못하는 거예요. 이제 어떤 것이 벗겨졌을 때는 어, 내가 어떻게 그랬을까? 내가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그것이 갑자기 너무 몰려오는 거예요. 후회하는 거죠. 그러면서 상담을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단명사주에 있는 분들은 어쨌든 여러 가지 좋아해. 그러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놀랍니다. 어떤 그 사람의 행동과 그 사람의 어떤 생활 리듬이나 이런 거를 보고도 놀래고 그 사람 본인 자체도 놀랄 때가 많아요. 그러면서 그나마 우리 이런 무속인들을, 무속인 스님들을 찾아왔다라는 것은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단명사주에 있으신 분들은 어, 그렇게 죽기 전에는 조화가 많습니다. 갑작스럽게 죽음을 당할 때, 아니면 자는 잠결에 죽을 때, 아니면 일상생활에 여러 행동이 나타날 때, 그 전에 무슨 징조가 있어요, 분명히. 그런 징조가 있을 때 우리 이런 무속인 선생님들 찾아오시면 굉장히 좋겠죠. 네.